사회복지법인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는 구립상림도서관입니다.
쓰리디 메이커 교실, 뚝딱뚝딱 내 손으로 만드는 쓰리디 세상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
상림도서관에서는 쓰리디 모델링과 출력 과정을 체험해보는 쓰리디 메이커 교실을 운영했습니다.
쓰리디 메이커 활동을 통해 사 차 산업 신기술을 체험해본 수업 현장 함께 보러 가실까요?
가지 물건을 스스로 이제 아이디어를 생각해내고 가장 중요한 게 이거야.
먼저 쓰리디 프린터의 개념과 역할, 특징을 배우며 쓰리디 프린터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배웠어요.
공유야, 공유. 자, 우리 친구들 이나 막 내가 너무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.
그 후 직접 쓰리디 프로그램으로 도형의 여러 면을 살펴보며 입체 구조를 이해했어요.
모양일까요?
이제 본격적으로 작품을 만들었어요.
바닥에 붙이는 명령어 D.
디키를 이용해 작업 평면 바닥에 도형을 붙이고 쌓아보았답니다.
따라해본다. 바닥에 붙여주세요. D. D 쳐 D.
또한 구멍 기능으로 작품 위에 내 이름을 각인하는 방법도 배웠어요.
높이는 괜찮아. 일단 요거 양초를
여러 키와 기능이 익숙해진 뒤에는 나만의 취향을 담아 작품을 제작해봤답니다.
하고 양초 안 놓고 싶은 사람
그 다음에는 내가 만든 작품을 출력하는 방법을 배웠어요.
체크 안 할게요.
그 후 다같이 프린터기 사용법을 배우고 출력하는 모습을 관찰했답니다.
동안에서 약간 옛날
마지막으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되면서 생긴 지지대를 다듬어 정리하는 법도 배웠어요.
필요하고 이거 우리가 지금 잘라내는 건 니퍼로 잘라내고 있어요.
짜잔!
그리고 우리
우리 친구들의 작품 멋지지 않나요?
멋진 작품을 만든 친구들의 소감도 들어보겠습니다.
어떤 수업 했는지 소개해 줄 수 있나요?
쓰리디 프린트의 기초를 알고 쓰리디 프린트를 연습해봤어요.
어땠나요?
너무 재밌었어요.
다음에 또 이런 프로그램 있으면 하고 싶나요?
네.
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도서관으로 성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